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예수로 우리 모두 하나. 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예수 안에 우리 하나. 선생님 샬롬, 선생님 샬롬, 선생님 샬롬, 성령으로 우리 모두 하나. 선생님 샬롬, 선생님 샬롬, 예수 안에 우리 하나님 샬롬, 하나님 샬롬, 하나님 샬롬, 성령으로 우리 모두 하나. 하나님 샬롬, 하나님 샬롬, 예수 안에 우리 하나. 우리 이 시간에는 더 큰 목소리로 일어나서 찬양할 건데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예수님을 찬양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걸작품이에요. 걸작품 찬양할게요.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 나는 걸작품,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아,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걸작품이면서 주님의 어린이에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찬양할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날 만드심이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자, 우리의 목자 되시는 주님을 찬양할게요. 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는 도다. 내가 어둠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골짜기에 쓰러져도 나와 함께하는 주로 인해 나는 두려움 없네. 내가 어두움에 내가 어둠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쓰러져도 나와 함께하는 주로 인해 나는 두려움 없네. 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는 도다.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 그 높이와 깊이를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보혈 날마다 나를 씻겨주시니 그 보혈의 능력으로 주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 그 높이와 그 깊이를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예수님 사랑이 얼마나 깊고 넓은지, 예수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 그 높이와 그 깊이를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친구들 샬롬 샬롬. 네, 반갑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와 함께 같이 읽었는데요. 여러분들, 이 목사님이 가지고 있는 이 책이 뭐죠? 목사님이 가지고 있는 이 성경책을 여러분들 맨 처음에 뭐라고 써 있는지 혹시 읽어봤어요? 오늘 성경 요 안에 보면 목사님이 성경에 맨 처음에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목사님이 한번 읽어줄게요. 여러분들 한번 유심히 들어보시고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잘 들어보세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예, 이것이 바로 성경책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첫 번째 말씀이에요. 자, 목사님을 따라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하나님이 해와 달을 만드셨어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어요. 오늘 성경에 나오고 있는 특별히 해와 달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 친구들하고 나누려고 해요. 여러분들, 태양을 직접 본 적 있어요? 어, 아주 훌륭해요. 예, 근데 보니까 목사님이 보니까 태양을 직접 이렇게 눈으로 보면 어때요? 눈부시고 너무 빛이 나서 어, 많은 시간 동안 햇빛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햇빛을 만들어 왔어요. 해를 만들어 왔어요. 자, 우리 햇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햇님은 어떻게 생겼어요?
어, 햇님은 아주 동그랗게 생겼어요. 동그랗게 생겼어요. 그리고 자, 햇님의 색깔은 무슨 색깔일까요? 아, 예, 감사해요. 우리가 볼 수 있는 햇님의 색깔은 빨간색, 노란색의 색깔들이 섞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햇님은 어, 햇님이 뜨면 어때요? 우리들? 네, 더워요. 햇님이 뜨면 우리가 굉장히 더움을 느끼고 때로는 많이 달리다 보면 어때요? 아, 땀도 막 나고 너무 덥고 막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만약에 여러분들 햇님이 없으면, 햇님이 만약에 없으면 여러분들 밖에서 노는 게 쉽겠어요? 만약에 햇님이 뜨지 않는다면 굉장히 어두울 거예요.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일 거예요. 어, 예다야, 예다야, 같이 놀자 그러는데 친구들이 같이 와가지고 같이 놀아야 되는데 너무 어두워서 친구를 찾을 수가 없어. 그리고 놀이터에 가서 미끄럼틀을 타야 되는데 미끄럼틀을 찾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햇님이 없으면 어둡고 깜깜하고 빛이 없고 또 너무 추울 것 같아요. 자, 그런 햇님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요. 근데 이 햇님을 누가 만드셨다고요? 어, 오늘 성경책에서는 분명히 말씀하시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햇님을 만드셨어요. 태양을 만드셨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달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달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달은 어떨 때는 동그랗기도 하고 어떨 때는 반원으로 원, 어, 동그라미 아니, 아니라 반만 동그랗고, 그리고 또 어떨 때는 손톱만큼 조그매질 때도 있어요. 자, 그래요. 이렇게 초승달이라고 하죠. 그래서 달님이 아주 다양한 모습을 갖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또 한 가지, 자, 달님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 깜깜한 밤에 나가서 도무지 놀 수가 없는 상황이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 깜깜한 밤에 나와서, 물론 요즘은 여러 가지 빛들이 있지만 옛날에 빛이 뭐 이렇게 형광등이나 이런 불들이 발전하지 않았을 때는 목동들이나 양들이 이 달빛과 또한 별빛을 쫓아서 어디를 갔어요. 그리고 내 위치가 어디인지 알고 우리 집이 여기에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는 방법을 바로 달님과 별빛의 빛을 보면서 따라갔다고 해요. 자, 그러면 달님의 색깔은 뭘까요?
네, 노란색이죠. 우리가 보고 있는 달님의 색깔은 노란색인데 목사님이 달님을 그려왔어요. 이 색은 무슨 색깔이에요? 아, 맞아요. 달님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어둡대요. 그리고 달님이 빛을 비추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자, 달님이 이렇게 있으면 어, 그렇죠. 태양이 비치었을 때 그래요. 바로 태양의 빛을 받아서 달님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보인다고 그러고 있어요. 자, 달님은 이렇게 자기의 색깔이 어둡지만 햇님의 빛을 받아서 밝은색, 노란색이 되어서 우리의 어두운 밤을 비춰준다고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볼 수가 있어요. 또 별들도 마찬가지죠. 어떤 별들은 스스로 빛을 내는 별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많은 별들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고 바로 햇님의 빛을 받아서 햇님의 빛을 받아서 와, 나 얼굴 동그랗고 뜨거워 그러고 있는 이 햇님의 빛을 받아서 이렇게 별도 달도 빛을 비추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달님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리고 또한 햇님도 하나님이 만드시고 수많은 별들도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목사님이 여러분들을 그려왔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이세요? 자, 이 남자친구와 또 우리 여자친구를 모셔왔습니다. 그런데 이 남자친구들, 여자친구의 마음에 무엇이 보여요? 목사님의 눈이 보여요? 자, 우리 친구의 마음에 하나님이 우리 친구를 만드시고 또한 심장과 마음을 주셨어요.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자, 우리 만약에 친구들이 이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주신 이 마음에다가 자, 이 어두운 빛이 있다면 우리 이 친구의 마음이 어떤 색이에요? 검은색이 될 거예요. 어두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마음에 어두움을 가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이런 하얀 곳에 우리 친구가 서 있다면 우리 친구들의 마음은 어떤 색이 될까요? 어, 하얀색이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의 마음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어, 예수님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하트의 마음 안에 우리가 있다면 우리들은 이렇게 하트의 마음 안에 빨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비출 수가 있을 거예요. 마치 햇님 앞에 선 달님처럼 빛을 스스로 낼 수 없었던 달님이 햇님 덕분에 빛을 낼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도 나는 친구들을 사랑할 수 없지만, 나는 나의 어떤 사람들을 사랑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가지고 옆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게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한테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받고 이 하트의 마음에 사랑을 담고 이 담은 사랑을 가지고 이 사랑을 하게 해주셨어요. 자, 물론 우리가 집에 돌아가고 집에 돌아가고 예배 마치고 집에 돌아가고 있는 길에도 친구들하고 싸우거나 우리 동생하고 싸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동수들, 동생하고 싸워서 또는 엄마한테 혼나서 아픈 마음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그렇게 사랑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친구들 있어요? 네, 손 내려주세요. 자, 우리들을 괴롭히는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할 수 있는 법을 가르쳐 주셨는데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면 우리의 마음에 있는 사랑의 마음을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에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고 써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성경에 써 있어요. 우리 함께 같이 이 시간 기도할까요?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할 때 어, 우리 무릎은 꿇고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목사님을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더욱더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게 해주세요. 유치원에 가서도 집에 가서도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채워 넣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